슬래시 사진 등호 남지현 인스타그램 배우 남지현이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 종영 소감을 밝혔다. 남지현은 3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백일의 낭군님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작품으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진짜로 많이 행복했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백일의 낭군님은 끝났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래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백낭팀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이요. 사진 속 남지현은 환한 미소로 시선을 모았다. 그대들은 사랑이라고 덧붙였다. 백일의 낭군님에 출연한 배우 이준혁과 함께 다정하게 사진을 찍기도 했다. 네티즌들은 백일의 낭군님 너무 재미있었다. 연기 대상 기대한다. 더운 여름에 너무 수고 많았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한편 남지현은 지난 30일 종영한 케이블 채널 TVN 월화드라마 백일의 낭군님에서 연홍심 역을 맡아 출연했다.